안녕하세요. 온몸의 신경을 깨우는 프리발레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밴드를 가지고 엉덩이와 허벅지를 연결해주는 그 관절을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 이제 걷는 데나 뛰는 데 그 엉덩이 근육들이 훨씬 탄탄하게 받쳐지셔서 훨씬 편안하게 운동하시기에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요 밴드가 이렇게 묶여 있는데 요런 비슷한 거를 한번 찾으셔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치료 따로, 재활 따로. 치료부터 재활까지 이제 원스톱으로 당신의 평범한 일상을 되찾아드립니다. 제일정형외과병원 재활의학센터.
자, 일단은 이렇게 너무 세지 않은 걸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두 다리 사이에 다 껴주시고요. 네, 무릎 정도에 걸쳐 놓아 주시면 되시고, 한번 제가 하는 거를 한 번만 볼게요. 그래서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이 몸을 잘 고정시켜서 코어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발바닥을 완전히 이 바닥에 착 밀착해서 힘을 살짝 주신 상태에서 이제 한쪽 다리는 고정을 시켜주시고 나머지 한쪽 다리는 천천히 밴드를 밀면서 열어줄 거예요. 자, 그럴 때 이제 골반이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제 계속 열어주실 때 지금 이 동작은 복근과 골반을 완전히 탄탄하게 고정시키는 데서 힘이 생겨요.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4번을 해주시는 상태에서 마지막에는 바운스 둘, 배 힘으로 유지해서 바운스를 할 때 흔들리지 않게 8번 하고 돌아올게요. 반대쪽도 천천히 열리는데 이 서 있는 지지하는 다리가 굉장히 탄탄하게 박아주시고 배가 복근이 길게 유지되면서 천천히 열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요거를 천천히 4번 반복해 주시고, 바깥으로 밀기를 조금 바운스를 줄 때 이게 자꾸 같이 흔들리지 않고 몸은 고정시킨 상태로 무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복근을 단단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두 번째 할 거는 이거 별로 어렵지 않아서 같이 갈게요. 그래서 두 다리 들어주시고 두 다리 같이 열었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이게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무릎과 허벅지 같이 밀어냈다가 다시 같이 돌아오는 요게 포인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되게 쉬운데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어디가 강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네, 이 복근과 이 골반을 잡아주는 근육이에요.
어느 쪽?
해보시면은 이게 섬세하게 자꾸 움직이려고 할 거예요, 몸통이. 그래서 몸통이 움직이지 않게 몸을 딱 잡아주시면서 무릎을 열었다 닫았다 해주시는 게 지금 포인트예요. 그리고 발바닥에 힘을 꽉 주시고요. 자, 누워주시고 발바닥을 뿌리를 강하게 바닥에 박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살짝 지금 준비 자세에서 허리가 살짝 떠 있는 상태고 꼬리뼈가 바닥을 살짝 누르고 있는 상태고요. 갈비뼈 긴장되지 않게 조금 힘 빼주시고요. 자, 발바닥에 힘 딱 주셔야 돼요. 제가 만약에 들었을 때 안 들릴 정도로 힘을 네, 강하게 주시고요. 자, 천천히 오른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 다리 천천히 열어주기, 열어주기. 그럴 때 이 골반을 완전히 고정. 완전히 고정.
발바닥 힘 준 상태 있어요?
오른발은 움직여야 되니까 오른발은 괜찮고 왼발에 힘을 꽉 주시고요. 네, 천천히 열어주시고 그때 골반을 완전히 고정. 네, 배 힘 딱 주시고. 그렇죠. 더 열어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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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쉬운 게 아니었어.
오케이. 지금 너무 좋아요. 다시 천천히 열기. 네, 꼬리뼈가 바닥을 딱 지지하고요. 복근이 계속 길어지는 상태예요. 다시 한 번 더 열기. 자, 이번에 바운스 한번 해볼게요. And bounce. 둘, 셋. 조금 튕겨서 빠르게 넷, 다섯, 여섯. 배가 흔들리지 않게 일곱, 여덟. 그렇죠. 천천히 돌아올게요. 아주 좋아요. 반대쪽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천천히 왼쪽으로 밀어내기. 아주 좋아요. 다시 오른발이 열리면 안 돼요. 오른발 열리지 않게 조심. 다시 and 왼쪽. 여기도 골반 조금만 더 딱 힘 주시고 다시 배를 완전히 고정. 골반 완전히 미세하게 움직이지 않게 고정. 그렇죠. 두 번만 더. 하나. 아주 좋아요. 마지막 열기. 자, 거기서 바운스. 하나, and 둘, 셋. 좋아요. 빠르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 돌아올게요. 오케이. 두 다리를 들 때 꼬리뼈가 같이 말려 올라오지 않게 그대로 허벅지만 들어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살짝 오리공댕이 느낌이 나시면 훨씬 더 옆쪽 근육에 에너지가 올 거예요. 자, 이번에 두 다리가 평행하게 그대로 열렸다가 다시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세요. 아주 좋아요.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밀어내기, 밀어내기, 밀어내기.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기. 아주 좋습니다. 다시 열기. 다시 돌아오기. 다시 열기. 다시 돌아오기. 자, 요 동작을 할 때 하나 더 주의하시면은, 자, 이 다리가 요렇게 벌어지지 않게 그대로 이 방향을 지키면서 갔다가 돌아오게 해주시고요. 이 동작을 하셨을 때 어디가 훈련이 되셔야 되냐면 옆쪽에 있는 엉덩이 부분들, 요 부분들이 이제 그 중심을 잡아주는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욱신욱신한 느낌이 미세하게 나시면 그 부분이 강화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천천히 움직이셔야지 훨씬 더 운동 효과가 있으니까 너무 빨리빨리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시면서 그 근육의 움직임을 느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또 비슷한 동작이기는 한데 이 옆쪽의 근육을 다시 한번 다듬어 볼 거예요. 일단은 비슷한 운동이에요. 자, 천천히 그대로 누워주시는데 라인을 잡기 위해서 이제 등을 완전히 여기 그 뒷면에 붙여서 대주시면 조금 편하고요. 뒤꿈치도 그 라인에 있고요. 엉덩이도 그 라인에 있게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밴드를 걸어주시고요. 자, 얘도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천천히 얘를 이 뒤에 위에 있는 다리를 천천히 열어서 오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발레에서 turnout이라고 이 다리를 바깥으로 돌리는 힙 근육들을 발달을 시키는 거고요. 여기서 4개, 5개, 6개까지 해주신 상태에서는 천천히 폈다가 다시 접고 다시 폈다가 다시 접고 요거 4개 하고 천천히 내릴게요. 자, 요때 되게 중요한 것은 이 엉덩이가 만약에 제가 이렇게 섰으면은 무릎을 구부리고 있으면 이 골반이 이렇게 말린 상태로 열면은 이 부분에 힘이 안 생겨요. 네, 이게 그대로 그냥 똑바른 상태에서 이 허리에 살짝 커브가 있는 상태에서 열어주셔야지 요게 요 부분이 강화가 되는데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하시면 다른 근육이 발달을 하니까 지금은 요 힙 쪽 밑에 받쳐주는 그 부분을 조금 더 해볼게요.
이 허벅지 이쪽에 힘이 들어가는 거 맞는 거죠?
자,
여기가.
거기 말고요.
이게 아니에요?
이 밑에 엉덩이가 받쳐주셔야 돼요. 네.
아, 그 요쪽에 요 골반 근육이에요?
네, 요 부분이랑 네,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flex에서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
예.
Flex. 네, 발바닥을 딱 flex 해주시고 안쪽 다리도 둘 다 flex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천천히 한번 오른 무릎을 열어볼게요. 그래서 조금 더, 네, 그 상태에서 다 상체도 다 내려주시고, 네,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과 무릎이 같이 열려볼 거예요.
이렇게.
쭉 그렇죠. 오케이.
더 힘들어졌는데 갑자기.
네, 다시 천천히 내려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자, 이 무릎이 그냥 열리고 골반이 같이 열리면 안 되고요.
어, 이,
이 무릎이 앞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골반이 오히려 이 위에 있는 골반이 앞으로 가면서 이 부분에 힘이 오시는 게 제일 포인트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 열리는 무릎이 앞으로 가고요.
어,
이 발끝도 같이 열려주셔야 돼요. 그렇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준비 자세를 잘 잡아야 돼요. 준비 자세를 잘 잡아주시고 flex를 꽉 해주시고요.
갑자기 힘들었는데.
좋아요. 그 머리도 편하게 내려주세요. 네, 좋아요. 그리고 무릎을 조금 더 구부려볼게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 골반을 조금 더 오리궁뎅이처럼 네, 세워주셔야 돼요. 오케이. 발가락 딱 flex 해주시고, 자, 이제 한번 무릎을 저한테 뻗으면서 천천히 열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요 부분에 힘이 오셔야 돼요. 네. 다시 천천히 저항을 느끼면서 내려가기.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골반이 하늘을 보게 뒤집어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천천히 열어볼까요? 네, 아주 좋아요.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오케이. flex를 조금만 더 해주시고요. 아주 좋아요. 천천히 열려주시고, 그렇죠. 살짝 골반을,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뻗는 느낌으로. 그렇죠. 오케이. 아주 좋아요. Flex 꽉 해주세요. 발목 힘. 그렇죠. 다시 천천히 내리기. 두 번만 더 해볼까요? 천천히. 요때도 조금만 더 골반을 조금만 오리궁뎅이. 그렇죠. 여기 힘. 아주 좋아요. 마지막 한 번 더 꽉 열어볼게요. 자, 거기서 허벅지는 변하지 않고 종아리를 길게 펴볼 거예요. 천천히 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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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요렇게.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무릎이 이렇게 필 때 이렇게 돌아오려고 할 거예요, 분명히. 네, 그거를 방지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Flex에서 자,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이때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리고 무릎이 계속 같은 방향을 보면서 다시 구부리기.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펴기. 아주 좋아요. 다시 구부리기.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서도 무슨 에러가 났냐면, 자, 이렇게 폈다가 이 다리가 다시 내려가면 안 되고 이 무릎이 접을 때 더 이렇게 고정해 주셔야 돼요. 다시 폈다가 다시 요렇게. 그래서 요 부분에 힘이 꽉 들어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다시 구부리기. 아주 좋아요. 다시 쭉 뻗어주시고요. 다시 무릎을 그대로 하늘을 보면서, 근데 골반이 뒤집어지면 안 돼. 그렇죠. 오케이. 쭉 뻗어주시고 And 접어주시고. 오케이, 내려놓을게요. 아주 좋아요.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힘들어요. <laughs> 하고 나면 괜찮아요.
<laughs> 네, 맞아요.
여기가 땡기는데요?
네, 그 부분이 이제 이따가 우리 다음 수업을 할 때 필요한 그 근육들인데 이 부분을 미리 준비해 놓으면 이제 일어나서 할 때 훨씬 자동으로 이제 그 근육들이 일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엄청 땡기네, 여기가.
자, 괜찮은가요? 네, 그런데 그렇게 펑펑 차시면 <laughs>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항상 늘 뻐근해요. <laughs> 하고 나면은.
늘 뻐근해요.
예.
네.
그러니까 안 쓰는 근육이니까, 진짜.
그래서 맞아요. 안 쓰는 근육이랑.
특히 이쪽 근육은 거의 쓸 일이 없는데, 진짜 몇십 년 만에 써본 근육이 아닐까 싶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어르신분들 수업을 또 해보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약하시더라고요.
안 되죠. 예.
그런데 생각보다 걷거나 뛸 때 굉장히 많이 작용하면 훨씬 더 몸이 가볍게 느껴질 수 있게 도와주는 근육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더 훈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요거를 한번 우리가 발레 조금만 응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누워서 이제 발레에서 방금 우리가 열어준 근육 그런 게 turn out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우리 맨날 하는 요런 자세는 turn in. 그래서 turn out을 많이 지금 훈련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응용을 한번 해보는데, 자, 누워서 천천히 올라와 주실 거예요. 천천히 올라오기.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예전에 배운 발가락 flex 할 거예요.
아니 이게 고무 빼야지. <laughs> 고무 빼야지.
그렇죠.
아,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고무 끼는 건 이따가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포인 한번 할 거고요. 천천히 아까 turnout 근육 사용해서 passé를 한번 할 거예요. Passé. 그 다음에 다시 천장으로 쭉 펴기. 한 번 더 passé. 그 다음에 천장으로 쭉 폈다가 자, 완전히 긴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일어나서 développé라는 동작을 조금 더 응용한 운동인데 앞에 오른쪽 왼쪽 한 번만 해볼 거고요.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손바닥을 천장을 볼게요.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일단 준비 자세는 발가락을 쭉 포인을 한 상태고요. 정수리가 완전히 저 위로 길어지셔야 돼요. 정수리가 길게 포인? 그렇죠. 뾰족하게. 그 다음에 허벅지를 양쪽 옆으로 돌려볼 거예요. 그렇죠. 무릎을 쭉 펴주시고요. 아주 좋아요. 그 다음 발가락에 힘줘서 포인 동작. 그렇죠. 새끼발가락도 딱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오른쪽 다리 한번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천천히 올라온다. 무릎을 길게 펴서 무릎 더 펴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발가락부터 flex 한번 해볼게요. 발가락에서부터 뒤꿈치 길게 밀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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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한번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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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int. 자, 그 다음에 무릎을 열어서 passé 크게. 그렇죠. 그때 지금 아까처럼 골반이 떼구로 굴러오면 안 되고 왼쪽 골반을 딱 잡아주세요. 그렇죠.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천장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그때 무릎이 옆을 보고 있어야 돼요. 옆을 봐주세요. 무릎을. 그렇죠. 무릎 쭉 펴주시고. 자, 다시 한번 passé 해볼게요. Passé, passé, passé. 그렇죠. 그때 왼쪽 골반 딱 잡아서 떼구로 굴러가지 않게 도와주셔야 돼요. 그렇죠. 배 힘을 딱 주시고 다시 한번 천장으로 쭉 발가락 펴주시고 그다음 발가락으로 큰 원을 그려서 천천히 내려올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리 무릎을 길게 펴서 아주 좋아요. 발가락 쭉 뾰족하게. 자, 왼쪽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왼쪽 긴 원을 그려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아주 좋아요. 자, 거기서 발끝부터 flex, 뒤꿈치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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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다시 한번 포인트. 자, 그 다음에 아까 발달시킨 그 turnout으로 옆으로 구부려서 날개를 딱 만들어주세요. 깃발 모양. 그렇죠. 요게 큰 깃발. 요렇게 발끝이 요렇게. 그렇죠. 그때 오른쪽 골반이 딱 버텨주셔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천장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찌르기. 좋아요. 오, 지나셨어요.
갑자기 근육이.
<laughs> 다시 한번 천천히 passé.
<laughs>
그렇죠. 다시 한번 천장으로 쭉 찔러주시고. 오. <laughs> 자, 여기서 앞으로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Passé. 그렇죠. 다시 쭉 앞으로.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천천히 돌려서 그대로 뻗어서 내려올게요. 오케이. 자, 요거를 찔렀을 때, 자, 찔렀을 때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나의 배꼽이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오시고 여기서 passé 했다가 다시 발끝이 계속 내 배꼽 라인에 있어서 내려올 때까지 그 중앙선을 벗어나지 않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요거 똑같은 거를 <laughs> 옆으로 돌아서 해보는데 왼손을 만세.
왼손을 만세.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을 볼게요. 다 같이. 그렇죠. 그래서 만세를 제일 높이 만들어주세요. 높이, 높이, 높이. 네. 좋아요. 네, 너무 키가 크셔가지고 이거 매트를 좀 내릴까요? <laughs> 네, 좋아요. 자, 완전히 만세로 옆으로 돌아주세요. 옆으로. 네, 좋아요. 그리고 손을 배 앞에 딱 짚어주시고. 자, 똑같은 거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자, 두 다리 쭉 펴주시고요. 자, 천천히 완전히 긴 원을 그려서 올라오는데 아까처럼 골반이 뒤로 뒤집어지지 않고 그대로, 최대한 그대로. 아주 좋아요. 자, 여기서 flex, 발가락 flex. 아주 좋아요. 다시 포인트. 자, 무릎을 접으면서 passé 갈 거예요. 무릎을 접어서 깃발 만들기. 그렇죠. 아주 좋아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무릎을 최대한 옆구리로 붙여요. 그 다음에 펴요. 더 펴, 더 펴, 더 펴. 그 다음에 천천히 길게 뻗어서 내려갈 거예요. 쭉쭉쭉쭉 서 있는 다리도 길게. 그렇죠. 그래서 발레에서는 지금 이게 왼쪽 다리가 서 있는 다리고요. 이 다리가 움직이는 다리예요. 그래서 천천히 다시 올라올게요. 쭉쭉쭉쭉쭉. 그렇죠? 자, 그 다음에 flex 발가락 길게, 더 길게 뒤꿈치를 뻗어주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포인트. 그렇죠? 그 다음 무릎을 접어서 passé 깃발 만들었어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옆구리로 완전히 무릎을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천장으로 쭉 길어질게요. 더더더더더더더. 자, 멀리 뻗어서 길게 내려올게요. 더더더더더더더더. 골반을 딱 세워주시고 내려올게요. 엉덩이 딱 힘주시고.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에는 똑같은 동작을 엎드려서 한 번만 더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총 앞으로 한 번 했고요. 그리고 옆으로 한 번 했어요. 옆으로 누워서. 그 다음에 뒤로 누워서 한 번 하는 거예요. 자, 얼굴을 앞으로 하는 게 더 모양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자, 1번으로 이렇게 turnout 해주세요. Turnout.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 발가락을 flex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렇죠. 뒤꿈치를 딱 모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그리고 이마를 손에 이렇게 대주세요. 네. 아니요. 그 원장님 여기서 요렇게. 네. 어깨 힘을 툭 빼주셔야 돼요. 네. 겨드랑이가 바닥에 툭 떨어지게 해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뒤꿈치를 붙이고 무릎을 쭉 펴주시는 것만으로도 엄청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뒤꿈치 붙이고 무릎 길게 펴려고 해보시는 자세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아까 했던 그거 생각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오른 다리부터 천천히 올라오는데요. 정수리가 계속 길어지면서 오른 다리 올라온다. 무릎 펴서. 그렇죠. 자, 그때 내 중앙선에서 벗어나지 않게. 그렇죠. 근데 요게 이렇게 딱 버텨주셔야 돼요. <laughs> 자, 포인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자, 다시 flex 뒤꿈치 길어지게. 자, 그 다음에 무릎을 접어서 깃발 만들어요. 깃발. 그렇죠. 깃발 만든다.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천장으로 쭉 아까처럼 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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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주시고 깃발 한 번만 더 구부리기, 무릎 구부려서 깃발 만들기. 다시 flex 발가락. 그렇죠. 다시 쭉 천장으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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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 다음에 천천히 길게 내려올게요. 오, 좋아요. 자, 오른쪽 다리가 계속 이렇게 뒤집어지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지금 이 다리를 든다고 치면은 이 다리가 이렇게 뒤집어질 건데 뒤집어지지 않게 하면서 왼쪽 해볼 거예요. 이렇게 딱 오른 다리는 열은 상태로 버텨주세요. 네, 이렇게. 자, 두 다리 flex 준비. 두 다리 다 flex예요. 그건 포인이고요. 그렇죠. 이렇게. 무릎 쭉 펴주시고 여기를 붙여볼게요. 쭉 길게 붙여보세요. 그렇죠. 자, 가볼까요? 왼발 길게 뻗어서 아주 좋아요. 자, 거기서 포인 한번. 네, 좋아요. Flex 한번 다시 길게. Flex. 그렇죠. 그 flex 상태로 passé 한번 와요. 깃발 모양. 다시 쭉 뻗어서 밀어내기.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깃발 한 번만 더 할 거예요. 깃발. 그렇죠. 다시 한번 쭉 뻗어내고요. 천천히 등을 길게 뻗어서 제자리까지 내려놓기. 오케이. 자, 하나만 더 설명을 하면은, 자, 원장님 한번 왼쪽 다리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들 때 이 엉덩이가 이렇게 뒤집어지면 안 되고요. 그대로 오른쪽이 여기까지 힘을 꽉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까지 힘을 딱 주시면서 들어 올려야지 양쪽의 힘이 같이 길러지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생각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이에요. 자, 출발! 간다. 쭉 올라와서 포인 길게 엉덩이 딱 힘 주시고, 그렇죠. Flex. 자, 발목에 딱 힘 주신 상태로 깃발 만든다. Passé. 그렇죠. 다시 천장으로 쭉 더 길어지고요. 다시 passé.
아주 좋아요. 다시 쭉 더 밀어볼게요. 하늘로 더. 그렇죠. 그때 어디 뒤집어지지 않게 여기 힘 주시고, 그렇죠. 천천히 내려오기. 아주 좋아요. <laughs> 자, 요거를 한 다음에는 항상 엉덩이를 뒤로 빼서 이렇게 한번 풀어주시고요. 네. 천천히 배꼽의 힘으로 말아서 올라올게요. 네. <laughs> 괜찮으신가요? <laughs> 네.
굉장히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네.
이거 하면 굉장히 근육 운동이 많이 되는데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이렇게 말랐죠? <laughs> 근육이 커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필요한 힘이 코어가 있으면 다른 근육이 두꺼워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얇은 심지가 굉장히 더 단단해지는 거는 이게 사이즈의 문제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항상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제 우리가 이제 환자들한테 제일 많이 운동하는 거는 이제 아픈 분들이잖아요. 아픈 분들한테는 이제 운동을 하라고 하는데, 이제 대부분 잘 모르는 분들이 이제 근육을 이제 키우는 운동들을 많이 해요. 이제 그런데 사실 그런 근육을 키우는 운동은 이제 관절에 더 좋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근육을 키우지 않고 힘을 키우는 이제 등척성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운동이 사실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그 발레 스트레칭을 해보면서 이거 별로 힘들지 않은 스트레칭인 것 같은데 힘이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짜 그 관절이 안 좋거나 뭐 허리가 안 좋거나 이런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는 아주 굉장히 유용한 운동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가 해보니까 우리 그 재활 치료할 때 엉덩이 근육, 중둔근 기르는 그런 동작이랑 굉장히 많이 흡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길러지는 동작들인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우리 몸에서 엉덩이 근육이 가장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이제 허리랑 무릎 아픈 분들도 필수적으로 이제 중심을 잡기 위해서 실제 키우는 근육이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특별히 통증이 없더라도 우리 나이 들면 근육이 많이 빠지시잖아요. 우리 근감소 같은 것도 있는데 그때 이제 딱 한 가지 동작을 가장 빨리 효율적으로 키우고 싶다 하시면은 사실 이제 엉덩이 근육 키우는 게 중요한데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이제 그 엉덩이 부분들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웠는데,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 혹은 뭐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별로 무리 없이 따라하실 수 있는 굉장히 효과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 반복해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따로 그 동작만 따라하실 수 있는 영상도 한번 찍어 드릴게요. 그럼 그거 보시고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고 자주 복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저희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